두 번째 과목입니다. 두 번째 과목은 인간공학 및 시스템 안전공학인데요. 21번 보니까 휴먼 에러에 있어 작업자가 수행해야 할 작업의 불 잘못 수행할 수 오류, 이거 자체를 가지고 휴먼 에러에서 이 모든 것은 뭐 인간의 실수에 대한 분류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니까 하기는 했는데 불필요한 작업을 수행했다 이 말이죠. 작업을 잘못했으니까. 그런데 omission error를 보니까요. 이것은 아예 하지 않는 거예요. 말 자체도 하지 않고 하지 않는 걸 말하는 거. 그게 아니에요. 시퀀스 에러는요. 이거는 뭐예요? 하긴 했는데 순서가 잘못된 걸 말하는 거죠. 타이밍 에러는 하긴 했는데 늦게 했죠. 시간을 지정한 거죠. Commission error는 뭐예요? 바로 하긴 했는데 불확실한 수행이에요. 수행해야 할 작업을 잘못 수행했을 때 그 하니까 답이 뭐예요? 4번이니까 답이 맞습니다. 특히 인간의 실수 분류에서 이렇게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22번은요. 다음 결함수 분석에서 지면 부족으로 인하여 다른 페이지 또는 부분에 연결시키기 위해 사용되는 것, 이거는 우리가 전이기호가 해당되죠. 그래서 이런 내용은 일반적인 FTA 기호예요. 반드시 이 전이기호만이 지면이 부족할 때 선을 그어서 하는 방법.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3번입니다. 23번은요. 뭐냐 봤더니 인체의 뼈의 기능이에요. 뼈는요, 장기 보호를 하고 인체의 지주 기능을 하고 조혈 기능, 대사 기능은 안 하죠. 이 대사 기능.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좀 더 해설을 한번 보면요. 여기 해놨습니다. 뼈는요, 바로 신체적 골격 구조로서 골수에서 혈구세포를 만드는 조혈 기능을 하지 대사 기능을 하지 않습니다. 칼슘이나 인 등은 무기질 저장 및 공급 기능도 갖고 있고 신체의 중요한 부분을 보호를 하고 신체의 지지 및 형성을 유지하고 신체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24번입니다. 24번은요. 다음 시스템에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는 모든 요소의 고장을, 답이 나왔어요. 뭐요? 모든 요소의 고장을 형태별로 분류한 걸 뭐다? FMEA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FTA는 결함수 분석비고 이건 MOT는 광범위한 거야. ETA는 사건수 분석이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고요. 이거는 2015년 3월 8일 날 문제 33번으로도 출제가 됐습니다. 25번입니다. 25번은요. 다음은 교체 주기와 가장 밀접한 관계 관련성이 있다. 교체한다는 것은 뭡니까? 서로 우리가 자동차 정기검사하듯이 보전이냐 생산이냐 품질 이런 것도 전혀 무관한 것도 아니지만요. 교체 주기와 가장, 이건 바로 예방보전이죠. 예방보전은 PM이고 상시 또는 정기적으로 감시하여 고장 및 결함을 검출하는 건데요. 시간, 상태, 적응 보전 등을 이룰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사후 보전, 예방 보전도요. 다시 한번 일정의 정기적으로 한 번 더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6번을 보면요. 화학설비 안전성 평가 시 정량적 평가 항목이라고. 이건 정량적 평가는 바로 3단계에 해당되는 거죠. 전원은 이거 필요 없죠. 물질이라든지 용량이라든지 온도라든지 압력이나 조장, 이 5가지는 제가 항상 앞에서도 기억해 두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교재 3단계 정량적 평가 항목에 있습니다. 27번입니다. 양립성이에요. 양립성이라는 말 자체는 인간의 기대에 모순되지 않는 성질이고요. 양립성의 종류는 4가지가 있는데 양립성의 종류가 아닌 것은 개념 양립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감성 양립성 이런 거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운동 양립성이 있어요. 공간 양립성도 있습니다. 한 가지 더 해서 굳이 양식 양립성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양립성은 양립성 종류와 양립성의 정의를 기억해야 합니다. 양립성의 정의라는 것은 인간의 기대에 모순되지 않는 성질을 우리는 양립성이라 할 수 있습니다. 28번입니다. 28번은요. 부품 배치의 원칙에 해당되지 않는 거예요. 부품 배치 원칙은 4가지 원칙이 있죠. 첫째, 일반적 위치 결정을 하기 위해서 중요성과 사용 빈도. 요 1, 2번은 바로 일반적 위치 결. 다각능률 원칙 이런 거 없어요. 기능별 배치와 사용 순서의 원칙은 배치 결정의 원칙에 해당되겠습니다. 답은 얼마? 3번이 되겠습니다. 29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9번은요. 어떤 내용이냐. 다음 최소 컷에에 해당되는 것은 이 최소 컷에서는 간단하죠. 우리 잘 아는 거 최소 컷에서니까 이게 위에는 항상 특별한 일이 없으면 우리는 이게 2-98쪽을 항상 보라 그래요. 2-98. 컷세스에 속하는 것은 그런데 이것은요. AND와 OR이 있을 때는요. 항상 OR이 어떠했습니까? OR에다가 AND가 가면 돼요. 그래서 요거 봐도 1, 3, 4 그렇죠. 여기도 가고 여기도 가니까 1, 3, 4가 되겠죠. 1, 3, 4, 1, 3, 4 또는 한 개는 1, 2, 1, 3, 4 또는 그 다음에 2가 가니까 왜 여기가 2, 3, 4가 되겠죠. 그럼 2, 3, 4, 1, 3, 4. 그러니까 요거에 있는 걸 찾으면 돼요. 그러니까 1, 3, 4, 답은 3번이고요. 이게 이제 cut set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minimal cut set을 찾으라고 하면 볼 필요 없다 그죠. 답은 얼마? 3가 4가 되는 거죠. 요게 minimal cut set은 이거 계산할 필요 없고 바로 AND gate만 찾으면 minimal cut set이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 예외 기준은 어때? 우리 2-98 얼마? 4번만 적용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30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0번은요. 인간기계 시스템에 대한 평가에서 평가 척도나 기준입니다. 평가 척도나 기준으로서 관심의 대상이 되는 변수를 무엇이라 하거나 할까요? 이 관심의 대상은요. 종속 변수가 답인데요. 변수의 종류는 독립변수와 확률 변수로 나누고 있고요. 특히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것은 우리가 종속 변수는 여기서 뭐 독립변수의 가능한 효과의 척도를 나타내는 게 종속 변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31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31번은요. 눈이 식별할 수 있는 간역이에요. 눈이 식별할 수 있는 간역의 최소 특징이나 간역 부분, 최소 공간을 이거 뭐라 그러냐. 이것을 가지고 우리는 최소 분간 시력입니다. 가보니 꼭 이걸 기억하고요. 이 간역은요, 우리가 자동차 운전을 할 때 도로의 주변을 살피는 것도 간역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최소 분간 시력에 대해 조금 더 설명을 해두었고요. 32번입니다. 32번은 청각적 표시에 대한 설명이에요. 청각적 표시. 청각적 표시는요, JND라 그래가지고요, 신호의 50%를 검출해서 자극 차원의 최소 차이를 말하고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장애물이나 칸막이를 넘어가야 하는 신호는 1000Hz 이상의 진동수를 사는 게 아니고 반드시 이거는 500Hz. 그래서 틀렸어요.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차원 코드의 시스템을 사용할 일반적으로 차원의 수가 많고 수준의 수가 적은 것이 차원의 수가 적고 수준의 수가 많은 것보다 좋습니다. 배경소음과 다른 진동수를 갖는 신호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게 되겠고요. 경계미 신호에 대해서는 바로 이 정도, 여기 경고미 신호에 대해 특히 고음은요 300m 이상 장거리 1000Hz를 사용한다는 거, 신호가 장애물을 통과할 때 이거죠. 이것은 500Hz 이하의 진동수를 사용한다는 거, 이것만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33번입니다. 33번은 FT죠. FT. FT를 하는데 B1 0.1, B2 0.3 이럴 때 A가 발생. 이거는 뭐예요? OR 게이트니까요. 간단하죠. OR 게이트. 1 빼기 1에서 B1, B2, B3를 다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과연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0.496이 나오게 되겠어요. 이거는 쉽게 B1 빼기 B2 빼기 이거는 바로 뭐다? OR 게이트가 생겨요. 34번입니다. 자동 생산 라인의 오류 경보음을 3단계로 설계했을 때 경보음이 1000Hz입니다. 이럴 때는 벌써 경보음이 1단계 전에 모든 것은 1단계를 기준하고 있어요. 그래서 2단계 아니에요. 그래서 다 항상 헤르츠는 몇 단계? 1000Hz를 기준한다. 여기서 60데시벨 할 때 3단계 오류가 경보 1단계 경보음보다 몇 배냐 그러니까 실제 이거는요, 61대 1단계 여기서 계산해봐야 약 80데시벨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음압 수준에 대한 걸 계산했는 거니까 여러분이 한번쯤 계산해서 이렇게 적용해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 2-66쪽에 합격 날개 있고요. 소음이 그래서 10데시벨 높아질 때마다 2배 정도니까 20데시벨이니까 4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35번입니다. 조정표시 장치를 가지고요. 조정표시 장치는 D분의 C 또는 뭐라고 해요? R분의 C가 되겠죠. 할 때 통제 표시비 고려할 사항 5가지가 아닌 것은 이거죠. 첫째, 이거는 공차라든지 계기의 크기라든지 조작 시간 등이죠. 운동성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해설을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해설을 보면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통제 표시비 설계 시 고려사항 5가지는 계기의 크기, 공차, 조작시간, 방향성, 목측거리까지고 요것도 실기 필답형에 간혹 나오는 문제가 또 하나 되겠습니다. 36번입니다. 36번은 5,000개의 베어링을요. 품질 검사에 400개의 불량품이 나왔어요. 실제로는 1,000개의 불량 베어링이 있었다면 이러한 상황 HP는 뭐냐? 바로 휴먼 에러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휴먼 에러를 나타내는 HP는 가호 발생 전체 기에서 몇 개? 5,000개예요. 5,000개의 품질 검사에 400개의 불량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1,000개 중에 400개니까 실제 얼마? 실제 가호의 수는 600개예요. 그래서 계산해 보니까 0.12고요. 요것은 우리 산업안전산업기사 필기 2-33 합격 날개 참고에 그대로 만들어 놨던 문제가 그대로 출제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나오면 이대로 0.12가 나올 것이다. 37번입니다. S에어컨 공장입니다. 삼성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혹시 세아출판사도 있어요. 이 문제는 많이 나오는 거죠. 에어컨 제조에서 원래 경영 슬로건으로 소비자가 가장 선호하는 바람을 제공할 때 이런 말은 필요 없어요. 현장에 있다. 목표 달성을 위해 에어컨 가동 테스트하는 실험실을 설계하고자 한다. 요거지요. 결론은 앞에 다 실온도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아닌 거예요. 실온도는 온도와 습도와 공기 유용밖에 없죠. 체온이 답이잖아요. 이거 쉽겠잖아요. 실온도에 영향을 주는 것은 ET 온도라 그러기도 하고 다른 말로 감각 온도라 그러기도 하고 온도, 습도, 공기 유동이 되겠습니다. 38번입니다. 조도가요 250룩스에 책상 위에 짙은 색의 종이 A와 B가 있다. 종이 A에 비해 반사율이 20%, 종이 B의 반사율이 15%입니다. 종이 A의 반사 80% 색으로 종이 B의 60% 색으로 갖는 글자를 각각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이걸 잘 봐야 돼요. 이건 다 의미가 없어요. 왜 의미가 없느냐? 이게 단, 요게 답에 해당되는 거. 단 글자의 크기라든지 색이라든지 재질이 등이 동일하다고 하면 요게 동일하면 모든 것이 다 동일해요. 그래서 이것은 의미 없는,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가 과연 어떤 것이 나왔냐 답이요. 보겠습니다. 여기 있죠. A, B 다 필요 없어요. 왜냐? 두 종류의 쓰인 글자는 동일한 수준으로 보일 수밖에 없어요. 왜? 모든 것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용물은 계산하는 게 아니라는 걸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대비 방식으로 할 수 있으나 그 의미는 필요. 대비가 같은 값이 나오면 항상 뭐다? 동일한 수준으로 된다는 거. 계산하지 않아도.
39번입니다. 위험 조정을 필요한 기술은, 위험 조정 기술은 몇 가지 조직 형태에 따라 네 가지로 분류하죠. 이에 속하지 않는 것은 거예요. 위험이 있으면요, 보류 또는 이거는 같이 써도 관계없어요. 보류한다 또는 내가 보유하겠다. 이 말 똑같은 말이에요. 이런 말은 없죠. 계속하겠다. 이게 답이네요. 그 다음에 남에게 전가시켜. 우리 전가시키는 방법 대표적인 보험회사에 내 자동차 보험을 드는 것도 전가시키는 한 방법이죠. 위험을요, 감축할 수 있어요. 감축하는 방법은 뭐예요? 경감과 감축인데 이걸 가지고 우리는 제거라 이라 할 수 있죠. 전가는 보험으로 위험 조정한다. 이 문제만으로 잘 나옵니다. 그리고 리스크 처리 기술, 다른 말 위험 조정 기술 네 가지는 회피와 제거와 보유와 전가가 있다는 이 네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건 우리 교재 2-76 리스크의 처리 기술 네 가지로 명쾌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40번입니다. 40번은요. 뭐라고 되나요? 시스템의 정의와 관련된 사항으로 틀린 것이에요. 우리 모든 시스템은요, 요소들이 모인 하나의 집합체를 우리는 시스템이라 그러잖아요. 둘째, 구성 요소들이 정보를 서로가 주고받아요. 셋째, 구성 요소들은 공통의 목적을 갖고 있고 공통의 목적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넷째, 개회로는요, open loop 시스템을 말한다. 개회로는 open loop 시스템, 피드백 정보를 필요 아니죠. 이거는 시퀀스로 하는 거죠. 시퀀스. 답이 틀렸어요. 그러면 해설을 한번 보겠습니다. 답은 4번이고 해설을 보면요, 바로 이겁니다. 개방 루프가 뭐예요? 바로 개방 루프는 그 제어 방식은 여기 쭉 가서 open loop control 뭐예요? 시퀀스 컨트롤이 되잖아요. 그게 틀렸어요. 벌써. 우리는 개방 루프 제어 방법과 피드백 제어 방법이 두 가지 나왔는데 피드백은 폐회로 방식이에요. 그래서 closed loop control이 되겠습니다. 다른 말로 피드백 컨트롤. 이걸 가지고 개한 작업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알아도 답을 맞춰요. Closed loop가 바로 피드백이 되는 거고 open loop는 시퀀스 컨트롤이 되게 돼 있어. 우리 교재 2-17쪽에 문제 3번으로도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이렇게 했어요. 2015년 제3회 산업안전산업기사 두 번째 과목을 마무리했습니다. 세 번째 과목부터 기계와 전기, 화학, 건설 등은요, 공학적인 내용입니다. 다음 과목에서 제가 정말 혼신의 힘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